23년 6월 고2 모의고사 41, 42번 지문 보겠습니다. 자, events or experience that are out of ordinary. 자, 평범하지 않은, 이 뭐냐 또. 자, 평범하지 않은 거야. out of ordinary라고 했으니까 평범하지 않은, 자, 그런 사건이나 경험들이 뭐 하는 경향이 있다? tend to be 뭐인 경향이 있다? 기억되는 경향이 있다. 자, 수동태고 to부정사의 수동태죠? 자, 그런 경향이 있어요. 더 잘 기억되는 경향이 있다. 자, 특이한 경우 그렇다는 거죠. 특이한 경우 기억이 잘 된대요. 자, 왜냐하면 there is nothing competing with them. 왜냐하면 그것과 경쟁하는 것이 없기 때문이다. 자, 그것과 경쟁하는 어떤 것도 없기 때문이다. 자, is가 동사고요. nothing이 주어죠. 자, 그렇기 때문이야. 뭐 할 때? When your brain tries to access them from its storehouse of remembered events. 자, 당신의 뇌가 뭐 할 때냐? 당신의 뇌가 뭐 하려고 했을 때? 접근하려고 했을 때예요. 자, 그것들에 접근하려고 했을 때. 자, 뭐로부터? 저 창고죠. Storehouse. 자, 그것의 창고로부터 그것들을 접근하려고 애쓸 때인데, 자, 기억되는 사건들을 저장해 놓은 그런 창고죠. 자, 기억된 사건들의 창고에서 자, 그것들을 접근하려고 할 때 평범하지 않은 사건들이나 경험들이 더 잘 기억되는 경향이 있어. 자, 그게 그것들과 경쟁하는 것이 없기 때문이다. 그쵸? 특이한 사건들이 잘 기억이 되는 거야. 그렇지 않은 것보다. 자, in other words, 다른 말로 했을 때, 자, 이거 연결 어휘. 자, 다른 말로 했을 때, the reason it can be difficult to remember, 자, what you ate for breakfast Thursdays ago. 자, 여기는 이유인데요. 어떤 이유냐면은 이런 이유야. 여기서까지, 여기까지. 자, 어려울 수 있는 이유예요. Difficult. 어려울 수 있는 이유. 자, 뭐 하는 게 어려울 수 있는 이유? 기억하는 건 어렵대요. 기억하는 게 어려운데, 자, 당신이 언제요? 자, 2주 전 목요일 날, 2주 전 목요일 날로 이제 해석하면 되겠죠? 2주 전 목요일 날 아침 식사로 먹었던 것을 기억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는 이유가 뭐 이제 독특한 사건이 아니었겠지? Is that there was probably nothing special. 그쵸? That절 요거는 이제 접속사고.
자, 아마도 뭐가 특별한 무언가가 없었기 때문인 거죠. 그지? 특별한 무언가가 없었던 것이다. 뭐에 대해서? 자, 그 목요일 날. 혹은 that particular breakfast. 자, 특별한 아침 식사에 대해서, 이제 특정 아침 식사에 대해서 자, 특별한 무언가가 없었기 때문이야. 자, 결과적으로, consequently, 결과적으로 all your breakfast memories, 자, 당신의 모든 아침 식사의 기억은 combine together, 합쳐진다. 자, 뭐로 합쳐진다? Into a sort of generic impression of a breakfast. 자, 아침 식사에 대한 일종의 일반적인 아침 식사에 대한 그런 인상으로 합쳐진다. 그죠? 일반적인 일종의 a sort of 일종의 일반적인 그런 아침 식사 인상으로 합쳐진다. 자, 맨날 다를 게 없는 아침 식사를 한다 이거지. 평범한 아침 식사, 아침에 맨날 먹는 거, 빵을 먹던가 아침밥을 먹던가 미역국을 먹던가 뭐 그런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2주 전에 목요일날 내가 뭘 먹었는지 특별한 기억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 your memory merges similar events. 자, 당신의 기억은, 당신의 기억력은, 여러분의 기억력은 merges, 병합한다, 병합한다. Similar events, 자, 비슷한 사건들을, 유사한 사건들을 병합한다, 합친다 이거지. 합친다. 뭐야, 뭐 화면 캡처가 돼버렸어요. 자, 뭐이기 때문뿐만 아니라, 그죠? 뭐이기 때문뿐만 아니라 또 뭐이기 때문이다. Because it's more efficient to do so. 자, 그렇게 하는 것이 더욱 효율적일 뿐만 아니라 but also because this is fundamental to how we learn things. 우리가 어떻게 무언가를 학습하느냐에 대한 기본이기 때문이다. 그죠? 어떤 것들을 배우는 방법의 기본이기 때문이래요. 그래서 유사한 사건들은 병합을 한다는 거야. 그렇게 해야 효율적이면서 그게 기본이기 때문이라는 거지. 자, 이제 대시 나오고 Our brains extract abstract rules. 자, 우리의 뇌들은 추출한대요. 뭘 추출한대? Abstract rules. 추상적인이란 뜻이죠. 그지? 예, 추상적인이야. 추상적인 그런 규칙들을 추출을 한대. That tie experience together.
자, 함께 이제 경험을 함께 묶어주는, 경험을 함께 묶어주는, 얘는 이제 관계대명사절의 목적어예요. 동사가 아니야. 자, 주격 관계대명사고, 자, 이렇게 abstract rules를 수식해주는 거죠. 자, 경험을 함께 묶어주는 그런 추상적인 규칙들을 추출한다. 그러니까 추상적인 규칙들이에요. 뭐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우리가 뭐 비슷한 경험들을 하나로 이제 병합을 시킨다는 거죠. 하나하나 따로따로 떨어뜨려 놓는 게 아니라 병합시키는 것이 더욱 효과적이고 배우는데 근본적인 것이다. 그래서요. 자, this is especially true for things that are routine. 자, 이것은 특히나 해당된다. 어디에 해당된다? 자, 어떤 일들에 해당되는데 어떤 것들이냐? 루틴, 일상적인 것들, 그죠? 일상적인 것들에 해당된다. 자, 이것이요. 이것은 뭐야? 앞에서 얘기했던 3번 문장 전체를 보시면 되겠어요. 자, if your breakfast is always the same. 자, 만약에 당신의 아침 식사가 항상 같다면, 항상 같다면, cereal with milk, 자, 우유가 있는 시리얼, 그리고 a glass of orange juice, 한 잔의 오렌지 주스, 자, 그리고 a cup of coffee for instance. 자, 예를 들어서 한 컵의 커피. 자, 요런 게 아침 식사예요. 똑같은 아침 식사, 맨날 먹는 아침 식사라면 there is no easy way. 쉬운 방법은 없다. 쉬운 방법은 없다. For your brain, 당신의 뇌가 to extract the details. 자, 이런 세부 사항들은 추출하는 거예요. 자, 세부 사항들을 추출하는 것이 쉽지 않다라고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되겠죠? 자, for your brain이 의미상의 주어. To extract가 진주어. 자, 이렇게 되겠고. 자, 뭐로부터? From one particular breakfast. 자, 하나의 특정 아침 식사로부터 세부 사항을 추출하는 것은 쉽지가 않다. 자, ironically then. 자, 아이러니하게도. 자, 그럴 때 아이러니하게도 저 일상화되어진 관계대명사절 그런 행동에 있어서는, 자, 수동태 잘 봐야겠죠? 수동태. 자, 일상화되어진 행동에 대해서는 you can remember, 여러분은 기억할 수 있습니다. 자, 무엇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The generic content of the behavior. 자, 그 행동의 일반적인 내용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내용이죠. 그 행동의 일반적인 내용. 자, such as the things, 어떤 것들이 있냐면 당신이 먹었던 것들. 자, 당신이 먹었던 the things, 것들. 자, since you always eat the same thing. 자, 뭐이기 때문에? 이 since는 이유를 나타내는 거고요. 당신이 항상 같은 것을 먹기 때문에 그렇죠. 자, 하지만 but particular to that one instance.
자, 그 한 가지 예의 세부 사항들이, 그 한 가지 예의 세부 사항들이, 자, 이 that은 이건 지시 형용사로 보시면 되겠지? 죠? 그러한 하나의 사례 세부 사항들이 can be very difficult. 매우 어려울 수 있다. 그치? 매일매일의 그 루틴이요. 자, 그 자, 일상화된 그런 행동들. 자, 그거 얘기하는 거죠. 뭐 하기 매우 어려울 수 있다. To call up. 어떻게? 이제 상기시키는 거죠. Call up. 상기시키기가 매우 어려울 수 있다. 자, 어떤 것들이냐면 such as the sound of a garage truck going by. 그냥 지나가는 쓰레기 트럭이죠. 쓰레기 트럭이 지나가는 소리. 쓰레기 트럭이 지나가는 소리. The bird that passed by your window. 새인데 새의 소리인데요. 네, 당신의 창문을 지나가는 그런 새의 소리예요. 자, 그런 것들은 이제 상기시키기가 어렵대. 항상 있는 일이니까요. 특별한 게 없다 이거지. 자, unless they were especially distinctive. 자, 그것이 뭐이지 않다면, 매우 특이하지 않다면. 자, 이 단어도 들어가세요. 매우 특이하지 않다면. 자, on the other hand, 반면에, 자, 반면에 이것도 연결어휘 중요하겠죠? 연결어휘 별표. If you did something unique, 만약에 당신이 특별한 무언가를 했다면, 특별한 무언가를 했다면, that broke your routine, 자, 당신의 자, 그런 루틴, 일상을 깨뜨리는 특이한 일을 했다면, 자, 아마도 어떤 것들이냐? You had leftover pizza. 자, 당신이 남은 피자를 먹고 아침 식사로요. 그리고 spilled tomato sauce on your dress shirt. 야, 당신의 드레스 셔츠에 토마토 소스를 쏟았다. 쏟았다. 자, 쏟았었던 이제 그런 기억이 있다면, 자, 여기는 동사가 병렬인 거죠. 특별한 이게 경험이 있었다는 거야. 기억이 있으면 you are, 자, 이제 원문에는 less라고 나왔는데 less가 아니죠. 이게 어휘 문제. More likely to remember it. 여러분은 그것을 더 잘 기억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치? 그치. 기억이 잘 되려면 제일 위에 1번 문장에서처럼요. 기억이 잘 되려면 뭔가 특별해야 된다. 그죠? Out of ordinary 돼야 된다. Particular라는 표현이 있었고요. 자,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어떤 표현이 있었지? Particular도 있었고 distinctive라는 표현도 있었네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제일 첫 문장에 형광펜을 그어서 여기가 주제문이에요.
네, 주제문. 자, 그리고 자, 특이한 경험이 더 잘 기억되는 경향이다.